어젯밤에는 일본 국민들이 밤을 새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엘피지에이 유에스 오픈 여자 골프 대회에서 최종 선두로 달리던 시부노 히나코 선수가 우승하기를 기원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한국의 김아림 선수에게 역전패하면서 최종 순위 사 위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일본 언론과 국민들이 모두 원통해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며칠 전부터 유에스 오픈 여자 우승 예상을 대서특필하던 언론들이 슬픈 소식을 전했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세계 최고의 여자 프로골프 대회인 이천이십 엘피지에이 투어 유에스 여자 오픈 최종 F라운드에서 생애 첫 엘피지에이 투어 대회에 출전한 우리 대한민국의 김아림 선수가 버디 여섯 개, 보기 두 개로 최종 라운드 합계 삼 언더파 이백팔십일 타를 기록해 우승하면서 우승 상금 백만 달러, 약 십일억 원을 획득했습니다. 세계 랭킹 일 위인 고진영 선수는 버디 네 개, 보기 한 개로 최종 이 언더파 이백팔십이 타로 준우승했습니다. 한국인이라면 잊을 수 없는 스포츠 최고의 장면에 박세리 선수의 맨발샷을 꼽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미국 유에스 오픈에서 해저드 라인에 걸려있는 공을 치기 위해 양말까지 벗고 맨발로 연못에 들어가서 샷을 했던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아이엠에프를 극복하고 있던 국민들에게 큰 힘을 주었고 공익 광고에까지 등장하면서 국민 영웅 박세리의 이미지를 깊게 각인시켰습니다. 지금 일본에서도 이런 영웅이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경제는 폭망이고 걷잡을 수 없는 씨십구의 확산으로 사회적으로 어수선하기 때문입니다. 희망이 없는 일본에게 박세리와 박찬호 같은 국민적인 영웅이 나타나기를 일본 정부가 먼저 간절히 바라고 있을 것입니다. 일본 국민들도 좋은 일이 없는 현실을 마주대하면서 희망의 본이 되는 영웅을 간절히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유에스 여자 오픈은 엘피지에이 오 대 메이저 대회이지만 실제적으로 엘피지에이 최고의 대회입니다. 금년에 칠십오 회를 맞이한 유에스 여자 오픈은 총 상금 오백오십만 달러, 약 육십억 원과 우승 상금 백만 달러, 약 십일억 원을 놓고 백오십육 명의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디펜딩 챔피언인 이정은 선수와 세계 랭킹 일 위인 고진영, 이 위인 김세영 선수까지 모두 스물일곱 명의 태극 낭자들이 출전했습니다. 이런 엄청난 대회에서 삼 라운드까지 선두를 달리고 있던 시부노 히나코 선수에 대해 일본 언론들은 엄청난 관심을 쏟았습니다. 속보로 시부노 히나코 선수는 유에스 오픈 대회를 석권할 것인가 라는 뉴스가 일본 언론을 도배할 정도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시부노 히나코 선수는 이천십구 년 엘피지에이 투어 에이아이지 위민스 브리티시 오픈에서 우승을 했기 때문에 메이저 대회 이 승에 도전하고 있었습니다. 시부노 선수는 항상 웃는 얼굴로 시합을 한다고 해서 일본에서는 스마일링 신데렐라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신데렐라가 왔다. 해외 언론에서 극찬하며 주목하고 있다. 라면서 최종 라운드 시작을 알렸습니다. 미국 언론 유에스투데이도 삼 타차로 선두 탈취했다. 신데렐라가 큰일을 해낼 것 같다. 영국 비비씨도 시부노 선수의 말을 전하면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해외 언론에서도 일본 선수의 유에스 오픈 대회의 첫 번째 우승 가능성에 대해 자세히 보도를 하고 있었던 거죠. 우승은 당연하다는 보도가 이어지면서 기후 악천후로 하루 수년되는 것이 시부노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다. 유에스 오픈 대회에서 우승하게 되면 떠오르는 세계적인 기록을 정리해본다 라며 미리 김칫국을 벌컥벌컥 마시는 보도를 합니다. 시부노가 우승을 하면 유에스 여자 오픈에서 우승한 최초의 일본인이 된다. 브리티시 여자 오픈과 유에스 여자 오픈 대회를 동시에 우승한 선수는 다섯 명밖에 없다. 여섯 번째 선수가 된다. 특히 브리티시 우승을 하고 바로 다음 해에 유에스 오픈을 연속 우승한 선수는 호주의 캐리 웹뿐이다. 유에스 오픈 대회 첫 번째 출전에서 우승한 것은 사상 다섯 번째가 된다. 우승하면 상금이 백만 달러이고 향후 십 년간 유에스 여자 오픈 출전권도 획득한다. 모든 언론들이 이렇게 우승을 예상하고 축배를 들고 있었습니다. 최종 라운드는 일본의 많은 방송국들이 총출동해서 생중계하기로 했습니다. 일본의 지상파 방송들은 물론이고 골프 네트워크 등 민간 방송까지 나서서 십사 일 자정부터 십오 일 새벽까지 방송하기로 했습니다. 많은 방송 채널이 밤을 새워 시부노의 유에스 여자 오픈을 생중계하기로 했기 때문에 일본 국민들은 우승 축하 파티를 미리 준비하며 밤을 새웠습니다. 그러나 밤새 응원했지만 한국의 태극낭자가 우승을 하고 시부노는 사 위로 마감하는 모습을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원통한 눈물을 흘렸다 라는 제목으로 시부노가 엄청 억울하다, 하지만 이것도 실력이다 라고 한 인터뷰를 실었습니다. 시부노가 눈물을 글썽이는 모습에 일본 국민들이 모두 함께 원통해하고 억울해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이제스트지는 다시 싸우고 싶다, 복수를 맹세하는 시부노 라는 제목으로 내년에는 꼭 우승을 해서 복수를 하겠다 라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스포츠 언론뿐 아니라 많은 언론들도 정말 분하다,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십삼 번과 십육 번 홀은 너무 아깝다. 마지막에 버디를 했어야 했다. 라는 인터뷰를 실으면서 시부노의 억울함과 분노를 전달했습니다. 트위터에도 시부노는 추운 날씨에 고생이 많았다. 잘했다. 다만 편하게 플레이를 한 한국 선수가 우승한 것이 정말 억울하고 화가 난다. 라는 트윗이 넘쳐났습니다. 반대로 패인 분석에 나선 일부 보도가 있기도 합니다. 후나코시 소노코 골프 전문 기자는 최종 라운드에서 너무 서둘렀다. 일 번 홀부터 클럽을 잘못 선택했다. 가장 큰 실수는 옷을 얇게 입고 나온 것이다. 한국 선수들은 니트 모자에 귀마개를 하고 스웨터 위에 다운까지 입고 나왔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멘탈 컨트롤에도 완패했다. 라면서 실수할 때마다 분노를 표현한 것은 결국 우승에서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보여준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우승을 한 한국의 김아림 선수는 끝까지 침착하게 마지막 홀까지 긴장을 놓치지 않았고 경기를 마치고 난 후에야 커피를 쏟을 정도로 마음을 붙잡고 있었다. 라고 칭찬했습니다. 밤새워 영웅을 기다리면서 당연히 우승할 것이다. 축배를 들자. 라고 중계를 보던 일본 국민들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일본에서 또다시 한국에 추격당하고 완패했다. 라는 사실만 확인한 것입니다. 아시아 축구 선수권에서 울산 현대에게 한방 먹은 비셀 고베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한국 낭자에게 실력으로 완패하는 모습을 생중계로 밤새워 본 고통이 엄청났습니다. 정말 살맛이 안 나는 섬나라 일본입니다.
도쿄 하치오지시에 사는 시도 마사노부 씨는 한동안 준비했던 새집 마련을 올 하반기 이후로 연기했다. 마음에 드는 후보가 없다거나 자금 마련에 어려움이 있어서가 아니다. 직장과 가깝고 최근 수년 새 이른바 타워만이 많이 들어선 도쿄만 인근 지역에서 마음에 드는 단지도 찾았다. 시도 씨가 마지막 단계에서 내 집 마련을 주저하게 된 것은 도쿄 올림픽 이후 집값이 떨어질 것 같다는 불안감 때문이다. 그는 올림픽이 끝나면 부동산 가격이 안정될 것이라는 전망도 많고 주변에서 말리는 사람도 많아서 일단 연기하기로 했다고 말했다. 올해 도쿄 올림픽과 패럴림픽은 오는 칠월 이십사일 시작해 구월 육일까지 진행된다. 시도 씨의 고민은 새해를 시작하는 일본 사회 현주소를 보여준다. 도쿄에서 하계올림픽이 열리는 것은 지난 천구백육십사 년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 반세기 전 올림픽을 전후로 일본은 비약적인 경제 성장을 이뤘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재집권 이후 잃어버린 이십 년의 고리를 끊겠다며 적극적으로 유치에 나서 이천십삼 년 구월 도쿄올림픽 개최를 확정했다.
이를 재료해 시중에 막대한 자금을 풀어내는 양적완화와 함께 아베노믹스가 본격 추진됐다. 장기간에 걸친 양적완화 덕에 경기는 살아났지만 육 년 이상 지속된 유동성 확대로 거품에 대한 불안도 커졌다. 여기에 올림픽 준비를 위해 진행됐던 건설 투자가 올 상반기 일단락된다는 점 등이 겹치면서 올림픽 이후 경기 하강설은 확대 재생산되고 있다. 때마침 미중 갈등으로 세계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데다 각종 경제지표에도 비상등이 켜지면서 투자 심리가 얼어붙는 상황이다. 한동안 안정됐던 일본 내 정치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는 점도 한몫했다. 아베 총리는 일 년여간의 일 차 집권기를 포함해 이미 역대 최장기간 재임 중이다. 장기 집권으로 인한 누수 현상이 곳곳에서 터져 나오고 있다. 최근 한 달 사이에만 정부 예산이 들어가는 벚꽃을 보는 모임 행사를 사유화했다는 논란에 이어 카지노 허가와 관련해 여당 의원이 중국 기업 뇌물을 받아 체포됐다. 수년째 끊이지 않는 스캔들로 인해 여론의 피로도 역시 높아질 대로 높아진 상황이다. 불안한 정세, 스캔들의 아베 입지 흔들. 여론조사에서는 각종 의혹에 대한 내각 설명을 믿을 수 없다는 답변이 칠십 퍼센트를 넘어섰다. 현 내각을 지지하는 이유로 마땅한 대안이 없어서란 답변이 일 위를 차지할 정도다. 언제라도 국면 전환을 위해 아베 총리가 중의원을 해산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다. 그렇다고 해산 후 정국 향방에 대한 명확한 시나리오가 그려지는 것도 아니다. 아베 총리가 올림픽 이후 총리직에서 물러날 것이란 전망부터 자민당 총재를 한 번 더 연임해 이천이십사 년까지 권좌에 머물 것이란 예측까지 평론가 숫자만큼이나 다양한 전망이 넘쳐난다. 아베 총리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또 어떤 정국이 펼쳐질지는 미지수다. 다만 최근 수년간 일본 경제 성장을 뒷받침해온 안정된 일본 정치에 금이 가고 있는 현실은 지속될 공산이 크다. 또 올림픽이라는 대형 국가 이벤트를 앞둔 상황이라 대대적 변화보다는 현재와 같은 지지부진한 상황이 이어질 개연성이 높다. 그만큼 올림픽 이후 대대적 변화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일반적 관측이다. 정치와 경제 면에서 모두 불안 요인들이 점증하고 있는 셈이다. 일본 대표 경제주간지인 니케이 비즈니스에서는 이천이십 년 대전환 올림픽 후 일어날 수 있는 열네 가지 이변이라는 타이틀로 올해 대대적 충격에 불가피하다는 우울한 전망을 내놨다. 과거 사례를 볼 때 장기 정권 후에는 단명 정권이 이어졌다. 특히나 아베 정권은 사상 최장 기록을 갈아치울 정도로 오랜 기간 지속되면서 누적된 요인들이 올림픽이란 대형 이벤트 종료를 기폭제로 한꺼번에 터져 나올 수 있다. 새해 벽두부터 일본 정부에서는 반세기 만에 올림픽 성공 개최를 통해 과거의 일본을 되찾자며 대대적으로 홍보에 나서고 있다. 이를 보는 일본 국민의 역마득자는 표정은 아베 총리의 이천이십 년이 녹록지 않을 것임을 보여준다. 피난처 지분 훌륭해 조롱 나온 도쿄 올림픽 골판지 숙소. 이천이십.